주호영 국민의힘 비대위원장 사주를 보겠습니다. 어, 주호영 의원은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십일생, 음, 대한민국의 판사 출신 정치인이다. 제십칠 대, 십팔 대, 십구 대, 이십 대, 이십일 대 국회의원이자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입니다. 오선 의원입니다. 어, 출생은 대한민국 강원도 울진군 울진면 읍남리입니다. 지금은 어, 경북 울진군 울진면 북면이죠. 어, 저 어, 선배입니다. 저 울, 고향이 울진 영덕이에요. 선, 선배입니다. 선배는 남성이고 국적은 대한민국, 본가는 신안 운천 주씨입니다. 신안주씨. 학력은 영남대학교 대학원 법학 박사, 박사입니다. 법학 박사. 경력은 어, 대구 고등법원 판사, 대구지방법원 상주지원장, 대구지방법원 부장판사, 어, 대구지방법원 부장판사로 지냈네요. 한나라당 원내 수석 부대표, 음, 이렇게 하시다가 어, 바른정당 최고위원, 바른정당, 바른정당에서 대표 권한대행, 바른정당 선거대책위원장, 미래통합당 원내대표, 국민의힘 원내대표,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배우자는 김선희, 자녀는 이남, 종교는 불교, 법명 어, 좌우, 소속위원회는 국토교통위원회, 의원수수 오선, 어, 국, 어, 지역구는 대구 수성구 을, 어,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번에는 대구 수성구 갑 이십일 대입니다. 어, 당내 직책은 비상대책위원회 위원장. 사주를 보겠습니다. 지티 육십삼 세, 경자연 무자월 임신일이요. 대운수가 구, 기축 경인 신묘 임진 계사 갑오 을미 병신 정유 무술대운입니다. 임신일주가 쥐띠에 지달에 원숭이 날이 태어났습니다. 임수일간은 큰 바다입니다. 그래서 지혜 있고 총명하고 정력이 좋아요. 수일간이. 수가 자월에 한겨울에 태어났어요. 자연에 자월 신자진 수구, 이 사주 자체가 전부 물바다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무조건 겨울이니까 수, 많은 물을 설기하는 수, 하, 토, 어, 하가 용신을 따뜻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대운이 초년부터 목, 하 대운이 어, 뭐 평생 도와 있어요. 그래서 뭐, 뭐 구십 세까지 운세가 대길 목화 대운에 도와 있습니다. 어, 이 그 격국은 양인격이에요.
어, 대장부 팔자입니다. 이 사주가. 임수일간의 자가 양인이에요. 그리고 양인이 연지, 부모, 어, 조상자리, 부모자리 다 이게 양인입니다. 그래서 대장부 어, 팔자인데 이 양인은 형벌을 맡은 살로서 강열, 항복, 선거, 인생 행로에 장애가 많아요. 파란만장해요. 그렇지만은 강열, 한폭을 나타낸 별이며 드물게 보는 불세출을 계획을 열사, 군인, 판검사로서 이름을 날립니다. 그러지만 파란만장해요. 이 양인이 겁재니까 외양은 경야유한 듯 하더라도 내심은 무자비하고 어, 가정도 좀 적막한데 신자지 수구 장성살이에요. 양인이 장성살이니까 군인으로 이름을 날립니다. 그래서 판사로서 이름을 날리고 살인, 양인은 그 살성이죠. 살인상정격이요. 어, 살, 어, 살은 편관과 양인 무자월인데 무토는 편관이에요. 그래서 이는 살인상정격이 형성되면서 판검사, 병원 의사로서 어, 이름을 얻습니다. 그래서 판검사 사주예요. 그래서 이 양인이 어, 연, 연, 연지도 양, 양인이죠. 그래서 조업을 파고 은혜를 원수로 같은 경향이 있고 좀 병굴한 경향이 있어요. 양인이 이제 합되어 있으니까 출생지를 떠나서 원지에서 합니다. 이 제왕지죠. 장생이고 이러니까 양인이 어, 제왕지니까 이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그래서 뭐 양인이 두 개가 있고 하니까 사주가 굉장히 어, 좋은 사주예요. 판검사로서 크게 출세하는데 재간운, 화토운에 어, 크게 출세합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화가 용신이에요. 하는 숫자는 이십칠, 시력이 나쁘니까 화가 용신입니다. 이십칠 빨간색 남쪽, 어, 여름에 대기를 한 일이 있고, 그래서 지금 비대위원장이 됐죠. 그리고 니은, 디을, 리을, 티귿이 대기를 합니다. 일지가 편인이니까 뭐 결혼으로는 많지 않고 생모하고 인연이 좀 어, 적습니다. 이 사주가. 그리고 초년에는 뭐 혼담의 장애가 있고 편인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 사주는 이제 살인상정격이 됐으니까 운세가 좋으면은 크게 높은 자리에 올라갑니다. 판검사 사주예요. 어, 대운을 보면은 어, 일 세부터 십팔 세까지가 기축대운이에요. 정관 정관 대운이니까 일찍부터 출세합니다. 신앙사주의 양인격의 어, 정관운에 간성운이니까 크게 출세해서 뭐 대학교, 법학대학교, 영남대학교, 법학대학교 나왔죠. 그리고 십구 세 경인대운은 경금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대운에는 어, 뭐 서울대학교도 갈 수 있었는데 어, 편인과 편재 식신운이 왔어요. 그래서 편인이 식신을 도식하면서 도우니까 역마예요. 이동수가 있어서 영남대학교 법학박사가 됐고 판사로 어, 재직하게 됩니다. 이십구 세 신묘대운은 대박납니다. 이, 이 사주가. 그래서 삼십 세부터 운세가 괜찮아져요. 어, 정인 상관운인데 어, 이 상관이 도와도 정인이 같이 도우니까 운세가 괜찮습니다. 어, 이십팔 세까지는 약간은 운세는 보통이라고 봐야 됩니다. 역마니까 이동수가 있었고 처궁이 충 때리니까 처와는 좋은 사이가 안 됩니다. 사십 세까지 원진살 되고 하니까. 그리고 삼십구 세 임진대운은 비견 편관대운이에요. 신자진 수국되면서 이때도 약간은 운세는 크게 대길한 운세는 아니에요. 그리고 사십구 세 계사대운은 어, 급제 어, 편재대운이에요. 이 대운이 좋아집니다. 음, 무게 합화되면서 어, 급제가 수가 하로 변하고 이제 하가 하운이 더 오죠. 재성운이. 그래서 이제 오십오 세부터 운세가 대박 나는 운세예요. 그래서 국회의원에 오랫동안 사십구, 오십 세부터 이 사주는 대박 납니다. 오선 의원이 됐고 지금 육십삼 세인데 오십구 세부터 육십팔 세 갑오대, 갑오대운입니다. 식신, 어, 정재대운이기 때문에 용신대운에 와 있어요. 그래서 오십구 세부터 운세가 대기를 하고 육십팔 세까지 재물이 많이 도웁니다. 그런데 좌우충되면서 일신이 좀 불안한, 불안한 것이 있습니다. 어, 육십사 세부터. 원래 임인년은 역마에 이동수가 있고 처궁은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 비경 식신인데 뭐 운세는 대운도 식신대운이니까 먹을 복이 많고 대기를 한데 이 원래 운세도 식신운이에요. 그래서 대기를 한데 음, 봄 여름에 운세가 좋아, 좋습니다. 그래서 오, 육, 칠월달 양력. 그래서 이, 이, 어, 뭐 대기를 해갖고 이준석 어, 대표가 징계가 되면서 지금 비대위원장이 되었습니다. 칠월달 운세가 굉장히 좋죠. 어, 정미월이 정재 정관이니까 운세가 굉장히 좋은 운세입니다. 양력 칠월달. 팔월달 무신월은 어, 편관편인 어, 신자진 수구 삼화대가 해서 뭐 이 사주가 살인상정격이네. 편관이, 편관이 도우면은 운세가 대기를 해줘요. 그래서 팔월달에 비대위원장이 되고, 일단은 외국을 좀 편역해야 됩니다. 팔월달. 그런데 김성원 의원이 어, 그 어제 어, 수해 자원봉사에 가서 뭐 비가 좀 왔으면 사진 찍기가 좋은데 하면서 그런 발언에 의해서 지금 논란이 있습니다. 팔월달은 일단 외국을 좀 편, 편역해야 됩니다. 편재가 돌아야죠. 이 사주는 화가용신인데 병화가 들어오면 좋습니다. 편인이 강하니까. 어, 숫자는 칠, 빨간색, 큰 태양을 도와야 돼요. 큰 태양운이 오십사 세부터 도왔어요. 어, 큰 태양은 음, 병화, 큰 불, 큰 불이 들어오면 이 사주가 좋습니다. 정화도 좋은데 큰 태양이 오히려 좋습니다. 지금은 정화대운 육십팔 세까지 도와있죠. 재성대운. 그래서 대기를 하고, 어, 어, 이달에는 큰 태양 칠자가 운세가 좋아요. 빨간색, 어, 니은, 디을, 리을 이런 것을 선택해야 됩니다. 구월달 기유월은 운세가 좋아요. 도화대운이고, 어, 양력 구월달이 굉장히 운세가 정관 좋습니다. 정관 정이니까 모든 일들이 다 이루어져요. 구월달. 어, 지금 팔월달보다 양력 구월달이 운세가 굉장히 좋은 운세예요. 시월달은 또 약간은 외국을 또 편역해야 되고 편관 편인이니까 뭐 하여튼 시월달까지 관록은 대기를 한 걸로 나옵니다. 십일달 신해월은 정인 비견이니까 괜찮아요. 십이월달 임자월은 비견급제니까 장성살이니까 좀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다. 원래는 비견식신이니까 의숙주가 대기를 하고 영만대 이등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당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으면서 비대위원장에 취임했습니다. 육십구 세 을미대운은 상관정관이에요. 좀 호색담할 수가 있는데 방향은 재성대운이니까 이 대운도 약간 호색담할 경향이 있고 약간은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그렇지만은 경을 합금되고 하니까 상관이 경을 합금되니까 괜찮을 듯 합니다. 어, 대기를 칠십팔 세까지. 그리고 칠십구 세 병신대운도 편재, 편재 편인대운입니다. 편인은 이 사주에는 안 좋아요. 그리고 편재하고 같이 도우니까 이 대운도 뭐 팔십오 세까지 괜찮고 팔십구 세 정미대운은 약간은 음, 보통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살인상정격이, 격이에요. 그래서 판검사로도 크게 출사할 수 있는 이런 사주입니다. 육십팔 세까지 굉장히 운세가 좋은 사주팔자입니다.
사주의 신자진 수구 삼합, 수, 어, 물, 물바다예요, 이 사주가. 그래서 하토, 어, 이 토로서 편관, 편관 정관으로서 물을 간성으로서 이 겁재를 막아줘야 돼요. 정관이 들어오면 좋은 사주입니다. 어, 그래서 뭐 하, 하는 뭐 숫자는 이십칠, 토는 영오예요. 어, 이십칠, 영오, 빨간색, 노란색, 어, 남쪽, 중앙, 여름, 여름에 좋은 일이 많이 생깁니다. 그리고 니은, 리을, 리을, 이응, 히읗이 대기를 합니다. 경운법의 풍수는 햇빛이 많이 들어, 들어오는 그런 풍수가 어, 대기를 합니다. 대기를 하고, 뭐 쥐띠니 어, 육십 년생이죠. 그래서 해두극 방향, 잠을 잘 때 피해야 할 방향은 뭐 남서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좋아요. 머리를 칩니다. 해두극 방향이 남쪽, 남쪽으로 머리를 두고 자면 안 좋기 때문에 북쪽으로 머리를 둔다. 쥐띠니까 북동쪽이 반화살 방향이에요. 그래서 머리 두는 방향은 북동쪽, 북쪽으로 두면은 반화살 방향이니까 풍수는 대길한 풍수예요. 머리 방향은 남쪽으로 두, 두고 자면 안 되고, 풍수는 저층보다 고층, 아파트 고층이 좋아요. 햇빛이 많이 들은 그 남쪽 창문이나 북쪽 창문은 안 좋습니다. 남쪽이나 서쪽 창문, 이런 햇빛이 많이 드는 그런 풍수가 대길한 풍수입니다.